정영주 서울특파원이 한국 소식 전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는 인구 소멸로 침체된 농어촌 지역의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농림지역에서 농어업인이 아닌 일반 국민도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게 되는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안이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정용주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앞으로 농림지역에서 농어업인이 아닌 일반 국민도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러한 내용을 골자로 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인구 소멸로 침체된 농어촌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마련된 것입니다. 그간 농지법에 따라 농업보호구역 등 일부 지역에서 일반 국민의 주택 건축이 허용돼 왔지만 이번 시행령 개정으로 농림지역에서도 국민 누구나 단독주택 300평 미만으로 건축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산림 훼손의 우려가 있는 보전산지나 농지 보전 목적으로 지정된 농업진흥구역은 규제 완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를 고려하면 전국에 걸쳐 약 140만 개 필지가 완화 대상으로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농공단지의 건폐율 제한도 완화됩니다. 현재 농공단지는 기반시설의 수준과 관계없이 건폐율을 70%로 제한했지만 양호한 기반시설을 갖춘 경우 80%까지 완화됩니다. 이에 따라 입주기업이 공장 용지를 추가 구매하지 않고도 생산시설 증대가 가능해지고 저장 공간을 추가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농촌마을에 보호취락지구도 새로 도입됩니다. 현재 자연취락지구에는 공장이나 대형 축사가 들어설 수 있어 주거 환경에 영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로 도입되는 보호취락지구에는 공장이나 대형 축사 입지가 제한되고 자연체험장 같은 관광휴게시설 설치가 가능해져 새로운 마을 수익원이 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더불어 개발 행위 관련 규제도 완화됩니다. 기존에는 공작물을 철거하고 재설치할 시 개발 행위 허가를 받아야 했지만 일정 요구 충족 시에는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지자체가 성장관리계획을 변경하려는 경우 기존에는 예외 없이 주민의 의견을 청취해야 했지만 이미 주민 의견을 들은 도시군관리계획을 결정하면서 성장관리계획을 변경할 시에는 이를 생략해도 됩니다. 이번 개정안은 공포일 즉시 시행되며 보호취락지구는 공포 3개월 후에 시행됩니다. 국토부는 이번 개정을 계기로 농어촌 지역에서 일반 국민 누구나 주말 체험 영농 기회가 많아지고 관광 휴게시설 등 다양한 체험이 가능해져 귀농 귀촌뿐만 아니라 농어촌 지역으로의 생활 인구 유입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서울에서 우리방송 뉴스 정용주입니다.